네, 여기는 서해 그 꽃지해수욕장 옆에 방포수산이라는 곳에 한번 와봤습니다. 네, 로컬 분들이 그 회를 뜰 때 로컬 분들이 가는 횟집이라고 해가지고 한번 와봤는데 일단 분위기는 정말 여기가 회를 파는 곳이 맞나 싶은 그런 느낌 많이 받았어요. 네, 뭔가 허름하고 좀 으슥한 느낌도 좀 들고 그랬습니다. 네, 안에 내부도 뭐 이렇고요. 네, 일단 뭐 사람이 없어서 이 장사하는 데가 맞나 싶었는데, 제가 여기서 회를 뜨고 저 반대편에 회 뜨는 곳, 네, 저쪽 가서 회를 뜨면 됩니다. 그러니까 생선 고르고 저쪽에서 회를 뜨면 되는 거죠. 네, 들어갔더니 뭐 바쁘게 일하시는 분들이 그냥 이렇게 영혼 없이 뭐 생선을 주시더라고요. 고르니까. 네. 이 당시 시세는 우럭이 1kg에 22,000원, 광어가 26,000원. 네, 그래서 광어를 직접 골랐으면은 계산을 하고 바로 직접 들고서 회 뜨는 곳으로 이동을 합니다. 네, 살아있는 광어를 직접 눈으로 보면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. 네, 회 뜨는 곳에 가면은 또 여기 도착하면은 여기서 또 이렇게 회를 떠 주십니다. 물론 여기 일하신 분들 공통점이 다들 영혼이 없어 보이세요. 네. 아무래도 수입이 이렇게 이런 소매로 하는 게 아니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. 어쨌든 회를 떴으면, 네, 이제 뭐 야채, 매운탕 거리는 옆에 횟집에서 방포 회탕을 가가지고 이제 매운탕 거리를 달라고 하면 5,000원에 매운탕 거리 주십니다. 네, 또 뭐 초장이나 이런 것도 5,000원에 주기도 하는데, 뭐 야채랑 초장은 저희가 준비를 해가지고 따로 안 사고 매운탕 거리만 사서, 네, 이렇게 숙소에 왔습니다. 자, 요게 이제 그 방포수산에서 뜬 회인데, 일단 뭐 멋은 없어요. 뭐 이런 데코나 뭐 장식 이런 거 일절 없습니다. 정말 회만 들어있어요. 그런데 와, 이 회 크기, 회 두께감 정말 기가 막힙니다. 네, 아주 그냥 식감이 너무 좋아요. 두껍게 썰어가지고 식감이 굉장히 좋습니다. 참고로 저는 회 맛을 잘 몰라요. 네, 모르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간장 와사비 찍어 먹는 걸 굉장히 좋아합니다. 네, 우리 초밥 먹을 때도 그렇게 찍어 먹잖아요. 저는 그 맛이 좋더라고요. 네, 초장보다는 간장 와사비에 찍어 먹는 게 좋았는데, 일단 회가 두껍게 썰으니까 좋은 점이 식감이 너무 좋고, 씹으면 씹을수록 고소한 맛이 계속 올라옵니다. 고소한 맛이. 네, 그런 느낌이 너무 좋았어요.
네, 그래갖고 뭐 가격 대비 양도 굉장히 푸짐했고요. 1kg 가지고 둘이서 먹었는데 좀 남았습니다. 물론 다른 것들도 먹을 게 더 있어가지고 그럴 수도 있고, 또 저희가 뭐 이렇게 양이 많지가 않아요. 근데 그런 걸 떠나서도 뭐 아주 그냥 양이 많았습니다. 네, 나쁘지 않았어요. 네. 맛도 좋고 신선하고, 뭐 얄팍하게 쓸고 뭐 그런 게 아니라, 네, 정말 정직하게 썰었고. 자, 그 다음 이제 매운탕을 지금 준비를 하는데, 사실 회도 회지만 와, 매운탕이 진짜 역대급이었습니다. 네, 저 여지껏 매운탕 먹은 것 중에 제일 맛있었던 것 같아요. 모르겠어요. 뭐 이게 밖에 나와서 먹어서 그런 착각이 들었을 수도 있는데, 어떤 느낌이었냐면은 굉장히 개운해요. 진짜 개운해요. 술 먹고 난 뒤에 먹었는데 정말로 바로 해장이 되고 다시 또 술을 부르는 그런 맛이었습니다. 굉장히 탁하지도 않고 맑고 정말 개운해요. 진짜 개운하고 감칠맛도 좋고. 네. 그리고 지금 이렇게 좀 끓고 있는데 보면 알겠지만 야채도 굉장히 풍성하게 줍니다. 네, 여기는 뭐 이렇게 허술하게 주는 게 없는 것 같아요. 네, 그래서 굉장히 맛있게 잘 먹었고, 진짜 놀랐던 건 매운탕이 정말 맛있다. 네, 정말 놀라울 정도로 맛있습니다. 방포수산이 일단 뭐 막상 딱 가면은 일하시는 분들이 뭐 이렇게 반겨주거나 그러지도 않아요. 예, 그냥 살 거요 말 거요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. 그런데 이런 품질 면에서는 굉장히 정직하지 않나. 네, 뭐 그러니까 군더더기 없이 파는 그런 횟집 느낌이 납니다. 확실히 로컬들만이 간다라는 말이 맞는 것 같아요. 네, 그런 느낌 많이 들어요. 단순히 그냥 뭐 어떻게 해서든 마케팅을 한다든가 과대 포장을 한다든가 그래가지고 팔기 위한 목적이 아닌 정말 그냥 순수하게 회를, 네, 정직한 회를 있는 그대로 판다라는 느낌 굉장히 많이 받았습니다. 네, 또 회가 남아가지고 이렇게 샤브샤브로 넣어서 먹었는데, 네, 뭐 맛있죠. 네, 또 그냥 회도 맛있는데 이렇게 살짝 데쳐가서 먹는 요 맛도 굉장히 좋았습니다. 네, 회는 굉장히 고소하고 매운탕은 개운하고, 네, 요 조합이 너무 좋았어요. 회 먹으면서 소주를 먹고 알딸딸한 기운을 매운탕으로 입가심을 하고, 기분 좋으니 또 술을 먹고, 네, 완전 궁합이 너무 좋네요, 술과. 하여튼 로컬들이 자주 간다는 꽃지해수욕장 옆에 있는 방포수산에서 회를 한번 먹어봤습니다. 방포수산은 매운탕이 맛있다.